요한의 편지에서 받은 위로. 계시록 1장에서 3장까지 들려주는 세 가지 이야기. 밧모섬의 편지. 지중해의 한쪽 작은 섬 밧모. 그곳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사도 요한이 있었습니다. 그는 고향도 제자들도 떠나 믿음 때문에 그곳에 유배되어 있었지요. 로마 제국의 박해가 가장 심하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고독한 섬에서 그는 절망 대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놀라운 계시를 받아 적습니다. 그것이 바로 요한계시록입니다. 요한의 편지는 무서운 예언이 아니라 두려움 속에 있던 사람들에게 전해진 위로의 편지였습니다. 너희는 혼자가 아니다. 하나님은 너희를 보고 계신다. 그 한마디가 모든 페이지에 흐르고 있습니다. 계시란 무엇일까? 계시란 감추어진 것을 열어 보이는 것을 뜻합니다. 어떤 이들은 요한계시록을 묵시록이라고 부르지만 묵시는 감추어진 뜻을 은근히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감추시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열어 보이셨지요. 그래서 계시록은 하나님께서 당신의 마음을 보여주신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은 그 아들 예수님께 이 말씀을 주셨고 예수님은 천사를 보내 요한에게 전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가 본 것을 기록했습니다. 이 말씀을 읽고 듣고 그 안에 담긴 뜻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이 한 문장은 계시록 전체의 문을 여는 열쇠와 같습니다. 세 가지 관점: 과거, 현재, 그리고 미래. 요한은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될 일을 기록하라. 이 한 구절은 계시록의 전체 구조를 알려줍니다. 첫째, 요한이 본 것 1장의 이야기. 둘째, 지금 있는 일 2장과 3장의 일곱 교회 이야기. 셋째, 장차될 일 4장부터 이어지는 미래의 이야기. 요한은 단지 미래를 예언하려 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지금 고통받고 있는 사람들에게 지금 이 자리에서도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알려주려 했습니다. 계시록은 먼 미래의 암호가 아니라 현재를 버텨내기 위한 위로의 메시지입니다. 두려움의 시대, 그러나 함께 계신 하나님. 그 시대, 신앙을 지키는 사람들은 두려움 속에 살았습니다. 황제에게 절하지 않으면 감옥에 갇히거나 목숨을 잃었습니다. 믿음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 요한은 그런 사람들에게 편지를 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너희를 괴롭히는 세력은 오래가지 못하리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보고 계신다. 그분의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메시지는 2000년이 지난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우리의 시대도 불안하고 세상은 빠르게 변하지만 진리와 사랑은 여전히 흔들리지 않습니다. 요한이 본 것 살아계신 예수. 밧모섬에서 요한은 주의 날, 즉 하나님께 예배하던 그날 큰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는 몸을 돌이켜 그 소리를 따라갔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놀라운 광경을 봅니다. 7개의 황금 등불 사이에 서 계신 한 분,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였습니다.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얼굴은 해처럼 빛났습니다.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 같았습니다. 요한은 그 광경 앞에 엎드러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오른손을 얹으시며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나는 전에 죽었으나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노라. 사망과 어둠의 열쇠는 내 손에 있다. 요한은 깨닫습니다. 예수님은 과거의 인물이 아니라 지금 살아계신 분이라는 것을. 우리가 믿는 예수는 빈 무덤의 주님이 아니라 지금도 함께 걸으시는 살아계신 주님입니다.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 지금 있는 일들. 예수님은 요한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본 것을 일곱 교회에 보내라. 그 교회들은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라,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였습니다. 이들은 모두 오늘날 터키 서부에 있던 교회들입니다. 그곳은 황제를 신처럼 섬기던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늘 위험 속에 있었지요. 이 일곱 교회를 향한 편지는 그 시대의 교회뿐 아니라 모든 시대의 교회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칭찬과 책망, 그리고 회복의 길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어떤 교회는 사랑을 잃었고 어떤 교회는 믿음은 있으나 타협했습니다. 어떤 교회는 고난 속에서도 굳건했습니다. 예수님은 각각의 교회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켰다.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회개하라. 내가 곧 가겠다. 그 말들은 지금 우리 마음에도 울립니다. 우리의 믿음은 어느 교회의 모습과 닮아 있을까요? 우리는 지금 두려움 속에서도 믿음을 지키고 있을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붙들린 교회, 붙들린 사람. 요한은 그 환상 속에서 예수님의 손을 봅니다. 그분의 오른손에는 7개의 별이 있었습니다. 그 별들은 교회의 지도자들, 믿음을 붙든 사람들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을 손에서 놓지 않으셨습니다. 그 손은 지금도 우리를 붙잡고 계십니다. 믿음이 흔들려도 삶이 불안해도 그분의 손은 결코 놓지 않습니다. 그것이 이 편지의 중심입니다. 나는 너희를 잊지 않았다. 너희는 내 손 안에 있다. 이 한마디는 수많은 두려움을 잠재웁니다. 살아있는 믿음의 길. 요한계시록의 첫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주님은 죽은 자가 아니라 살아계신 분이시다. 그분은 지금 이 세상 가운데 일하고 계십니다. 그분은 눈물의 자리에도 희망이 보이지 않는 어둠 속에도 계십니다. 우리의 믿음은 단지 종교적 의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살아계신 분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본 적 없지만 그분의 손길을 느낍니다. 작은 기적, 조용한 위로, 뜻밖의 용서 속에서 그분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말세의 징조보다 더 큰 것. 많은 이들이 말세의 징조를 궁금해합니다. 휴거는 언제일까? 666은 무엇일까? 하지만 요한계시록의 초점은 그날의 예언보다 지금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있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이 언제 끝날지를 알려주신 것이 아니라 세상이 끝나더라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의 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세상의 법칙을 따르지 않습니다. 사람들이 옳다고 하는 것을 그대로 따르지 않습니다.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신앙의 본질입니다. 기도해도 세상의 흐름이 바뀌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빛을 비추고 계십니다. 회복과 결단. 살아계신 주님과 함께. 요한은 편지를 마치며 묵상합니다. 우리에게 닥친 시련은 갑자기 사라지지 않는다. 그러나 믿음으로 담대히 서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결코 등을 돌리지 않으신다. 성도란 세상 한가운데서 하늘의 가치를 따라 사는 사람입니다. 세상이 무너져도 흔들리지 않는 사람. 세상의 다수의 목소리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드는 사람입니다. 요한의 편지는 결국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다. 묵상의 시간입니다. 이제 눈을 감고 마음속으로 조용히 따라해 봅니다. 나는 오늘 두려움보다 신뢰를 선택합니다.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합니다. 보이지 않아도 들리지 않아도 주님은 내 옆에 계십니다. 요한이 밧모섬에서 들었던 그 음성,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라. 그 음성이 지금 우리의 마음에도 울려 퍼집니다. 이 이야기는 아주 오래된 편지입니다. 하지만 그 편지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도 도착했습니다. 삶이 지치고 마음이 흔들릴 때 그 편지를 다시 펼쳐 읽어보세요. 나는 너를 잊지 않았다. 너는 내 손 안에 있다. 요한의 계시, 그것은 결국 사랑의 계시였습니다. 그 사랑이 오늘 당신의 하루를 밝히 비추기를 바랍니다. 요한계시록 1장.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라. 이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사 반드시 속히 일어날 일들을 그 종들에게 보이시려고 그의 천사를 요한에게 보내어 알게 하신 것이라. 요한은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증거와 자기가 본 것을 다 증언하였느니라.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요한은 아시아에 있는 일곱 교회에 편지하노니 이제도 계시고 전에도 계셨고 장차 오실 이와 그의 보좌 앞에 있는 일곱 영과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시고 땅의 임금들의 머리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기를 원하노라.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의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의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요 전능한 자라 하시더라. 나 요한은 너희 형제요 예수의 환난과 나라와 참음에 동참하는 자라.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를 증언하였으므로 말미암아 밧모라 하는 섬에 있었더니 주의 날에 내가 성령에 감동되어 내 뒤에서 나는 나팔 소리 같은 큰 음성을 들으니 이르되 네가 보는 것을 두루마리에 써서 에베소, 서머나, 버가모, 두아디게아, 사데, 빌라델비아, 라오디게아 일곱 교회에 보내라 하시기로 내게 말한 음성을 알아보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일곱 금 촛대를 보았는데 촛대 사이에 인자 같은 이가 서 계셨다. 그는 발에 끌리는 옷을 입고 가슴에 금띠를 띠고 있었다. 그의 머리와 털은 흰 양털 같고 눈 같고 그의 눈은 불꽃 같고 그의 발은 풀무불에 단련한 빛난 주석 같고 그의 음성은 많은 물소리와 같으며 그의 오른손에는 일곱 별이 있고 그의 입에서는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그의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내가 그를 보았을 때 그의 발 앞에 엎드러져 죽은 자 같이 되었는데 그가 오른손을 내게 얹고 이르시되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니 곧 살아있는 자라. 내가 전에 죽었으나 이제 세세토록 살아있노라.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내가 가졌느니라. 그러므로 네가 본 것과 지금 있는 일과 장차 될 일을 기록하라. 네가 본 것은 내 오른손의 일곱 별의 비밀과 일곱 금 촛대라. 일곱 별은 일곱 교회의 사자요 일곱 촛대는 일곱 교회니라. 요한계시록 2장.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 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도 안다. 스스로 사도라 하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을 드러낸 것도 안다. 너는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하였다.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다. 너는 처음 사랑을 버렸다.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고 회개하라. 처음 행위를 가지라. 회개하지 아니하면 네 촛대를 옮기리라. 그러나 네게 이것이 있다. 너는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한다. 나도 그것을 미워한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 열매를 주리라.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안다. 그러나 너는 실상 부유한 자다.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실상은 사탄의 회당인 자들의 비방도 안다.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마귀가 너희 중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는 10일 동안 환난을 받을 것이다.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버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좌우에 날선 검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네가 어디에 사는지 안다. 거기는 사탄의 권좌가 있는 곳이다. 너는 내 이름을 굳게 잡았다. 내 충성된 증인 안디바가 사탄이 사는 곳에서 죽임을 당할 때에도 너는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다. 그러나 네게 책망할 것이 있다. 발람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이 있다. 발람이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앞에 걸림돌을 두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하고 행음하게 하였다. 또한 니골라 당의 교훈을 지키는 자들도 있다. 그러므로 회개하라. 회개하지 않으면 내 입의 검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것이다. 그 돌에는 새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받는 자밖에는 알 사람이 없다. 두아디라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그 눈이 불꽃 같고 그 발이 빛난 주석 같은 하나님의 아들이 이르시되 네 사업과 사랑과 믿음과 섬김과 인내를 안다. 네 나중 행위가 처음보다 많다. 그러나 책망할 일이 있다. 자칭 선지자라 하는 여자 이세벨을 용납하였다.
그는 종들을 유혹하여 행음하게 하고 우상의 제물을 먹게 한다. 내가 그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으나 회개하지 않았다. 보라, 그를 침상에 던지리라. 그와 간음하는 자들도 회개하지 않으면 큰 환난 가운데 던지리라. 또 내가 사망으로 그의 자녀를 치리라. 모든 교회는 나는 사람의 뜻과 마음을 살피는 자임을 알게 될 것이다. 각 사람의 행위대로 갚아주리라. 이 교훈을 받지 아니하고 소위 사탄의 깊은 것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이르노니 다른 짐은 지우지 않겠다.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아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라. 철장으로 다스리며 질그릇을 깨뜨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다. 그에게 새벽별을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3장. 사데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실상은 죽은 자다. 일깨라. 죽게 된 그 남은 것을 굳게 하라. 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옷을 더럽히지 않은 자 몇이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닐 것이다. 그들은 합당한 자다. 이기는 자는 흰 옷을 입을 것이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아니하리라. 나는 그 이름을 내 아버지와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진실하신 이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니 능히 닫을 사람이 없다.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않았다. 사탄의 회당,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 사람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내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함을 알게 하리라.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으니 나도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라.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다시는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하늘에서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오디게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아멘이시며 충성되고 참된 증인이시며 하나님의 창조의 근본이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다. 차든지 뜨겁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네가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너는 말한다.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그러나 너는 알지 못한다. 너의 곤고함과 가련함과 가난함과 눈멈과 벌거벗음을 내가 너에게 권한다. 내게서 불로 연단한 금을 사서 부요하게 되고 흰 옷을 사서 입어 너의 벌거벗은 수치를 가리고 안약을 사서 눈에 발라보게 하라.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며 징계하노니 열심을 내고 회개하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린다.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이기는 자에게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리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